1번. 일단 두 개는 거듭제곱근이 똑같기 때문에 합칠 수 있고, 4제곱근 81. 옆에 것도 마찬가지로 합칠 수 있는 거지. 3분의 96. 81은 3의 4제곱이니까 이렇게 사라져서 3이 되는 거고, 약분이 돼서 2의 5제곱 역시나 사라지니까 플러스 2, 5가 되겠지? 2번 이제 거듭제곱근이 짝수일 때는 절대값을 씌워서 사라집니다. 2번. 그래서 절대값 마이너스 2고, 이제 거듭제곱근이 홀수일 때는 그냥 사라져도 돼. 마이너스 3. 다시 짝수일 때는 절대값 마이너스 4고, 홀수일 때는 그냥 사라져도 돼. 2 빼기 3 더하기 4 빼기 5 마이너스 2가 되겠지? 3번 뭔가 복잡해 보이는데 지수로 고치자고. 2의 2분의 1제곱, 3의 3분의 1제곱, 2의 2분의 1제곱으로 고쳐지고, 6은 이제 2하고 3으로 이제 소인수분해 한 다음에 분배하면 되는 거지. 2끼리 뭉치니까 2의 6분의 7제곱, 3끼리 뭉치니까 3의 2분의 1제곱. 그래서 둘을 더하니까 6분의 7 더하기 6분의 3에서 이제 6분의 10, 3분의 5가 되겠네. 4번 이제 밑에 있는 식을 이제 건드는 거지. 5x제곱은 k여서 5는 kx분의 1, 9의 y제곱은 k여서 9는 k의 y분의 1. 이제 문제에서 준 조건에 맞춰야 되는 거다 보니까 이제 밑에 있는 식에서 2분의 1을 처리해줘야 되겠지. 양변에 2분의 1 이렇게 처리를 해주면 3은 k의 2y분의 1 여기까지 고쳐진다. 여기 있는 두 식을 곱해야 지수끼리 더하는 게 나오겠죠. 15는 k의 x분의 1 더하기 2y분의 1이고, 문제에선 요 지수를 1이라 줬기 때문에 k의 1승, 따라서 k는 15가 되는 거지. 뭐 k가 15다 보니까 5의 x제곱, 9의 y제곱 값도 구할 수 있는 거 체크해주고, 5번 밑이 다 똑같으니까 더하기는 곱하기로, 빼기는 나누기로. 그래서 루트 2가 사라지고 8도 24로 나뉘고 로그 3의 3분의 1 마이너스 1이 되겠지. 6번 이제 문제에서 물어보는 걸 보니까 근과 계수 관계 쓰는 것 같아요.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계수만 읽어야 돼. x 읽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2 로그 2가 되겠지.
알파 베타는 a분의 c 해서 로그 2 빼기 로그 5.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 전개하고 알파 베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1에 이제 로그 2 빼기 로그 5 마이너스 2 로그 2 더하기 1. 그래서 일단은 똑같은 것끼리 계산을 해주고 1 빼기 로그 5 빼기 로그 2. 그 다음에 뭐 1을 로그 10으로 보자고. 로그 10에 나누기 5 나누기 2까지 이렇게 처리해주면 로그 1이 되겠지. 5도 나누고 2도 나누는 거니까. 그래서 0이 정답이 되겠다. 7번을 보면 일단은 점근선이 마이너스 1이니까 b는 마이너스 1인 거고 y는 3의 x 빼기 a 빼기 1에서 얘가 마이너스 1,0을 지나기 때문에 0은 3의 마이너스 1제곱 마이너스 a 빼기 1. 이제 3의 마이너스 1 빼기 a가 1이 나와야 되잖아. 넘어가서. 그럼 지수가 0이어야 되겠다. 마이너스 1 빼기 a는 0, a는 마이너스 1까지. 아, 둘을 더하라네. 더하면은 마이너스 2. 8번 이제 지수 함수랑 비슷한 지수 함수가 나왔는데 이 친구를 좀 해석을 해야 되겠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에 플러스 1. Y는 5의 x제곱을 일단은 y축 대칭 먼저 하고 그 다음 이제 마이너스로 묶어야 얼마큼 평행이동 되는지 알 수 있다고 했지. X축으로 이제 1만큼, y축으로 1만큼 움직여서 y는 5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플러스 1까지. 그래서 저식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움직였다. Y축 대칭에 x축, y축 1만큼. 원래 그림은 이렇게 올라가는 그래프였다 치면 y축 대칭이 됐기 때문에 내려가는 그림이 될 거예요. 이 그림 기억해 주고, 그럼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점근선 1에 이렇게 내려가는 그림이 될 거예요. 그 다음 문제를 보죠. 기역, 치역은 여기 있는 등호가 빠져야 돼요. 1보다 크죠? 조심해야 돼. 니은, 감소함수냐? 내려가죠. 맞죠? 역함수. 역함수는 xy로 바꾸는 거지. 그래서 x는 5의 마이너스 y 플러스 1 플러스 1이고 이제 여기 있는 y를 구하면 돼. 1 넘기고 양변에 로그를 취하면은 로그 5의 x 빼기 1은 마이너스 y 플러스 1. 이제 y를 넘기고 로그를 넘기면 y는 마이너스 로그 5의 x 빼기 1 플러스 1까지 정리가 되면서 틀린 것처럼 보이는데 밑을 잘 봐야 돼요. 밑이 지금 5분의 1 돼 있잖아. 뭐 얘를 고치면은 5의 마이너스 1제곱 돼 있어서 마이너스 로그 5의 x 빼기 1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지. 그래서 맞는 말이다. 니은 디귿. 9번을 보면 대소관계로 옳은 것은 일단은 거듭제곱근으로 고칠 거예요. 이렇게 이제 고치고, 그 다음 이런 거 물어보는 거는 y의 an제곱, ax제곱 그리라고 했었지. 지금 0부터 1 사이기 때문에 감소하는 함수 이렇게 대강 그려주고, 더 그리죠. 이렇게 감소하도록 그려주고, 그 다음 이 지수를 찍으면 ABC가 나오는 거겠지. 지수를 찍고 싶은데 누가 더 큰지 모르잖아, 그쵸? 자, 예를 들어서 3분의 2랑 4분의 3을 비교를 해보면 12분의 8이고 12분의 9이기 때문에 얘가 더 커. 하나만 더. 5분의 4랑 6분의 5를 비교해보면 이제 통분해주면 24, 25, 오른쪽이 더 커. 하고 싶은 말은 분모 분자가 지금 하나 차이 나요. 분모 분자가 하나 차이 나는데 분모가 클수록 큽니다. 분모 분자가 하나 차이 날 땐 분모가 클수록 커요. 그래서 C가 제일, 요 지수가 제일 큰 거지? n 플러스 3에 n 플러스 2가 이제 지금처럼 파란색 쪽에 있는 거고, 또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이 요 빨간색 쪽에 있는 거고, n 플러스 1분의 n이 요 쪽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A가 가장 크겠죠? 그 다음 B, 그 다음 C. A가 가장 크다. 10번을 보면 이제 X축 방향, Y축 방향 같은 이런 평이동 한번 해보죠. Y는 얘 이제 Y로 봐도 돼. 로그 2의 x 더하기 2. X축 방향 1만큼 Y축 방향 마이너스 1만큼 움직이니까 이제 Y는 로그 2의 x 빼기 1 플러스 2 빼기 1까지, 그치? Y는 로그 2의 x 빼기 1 플러스 1까지 정리가 되는 거고, y는 x 대칭하라고 하니까 이제 x는 로그 2의 y 빼기 1 플러스 1 되겠다. 1을 넘기고요. x 빼기 1은 로그 2의 y 빼기 1에서 로그 주고 2의 x 빼기 1제곱은 y 빼기 1, 그 다음 y는 2의 x 빼기 1 플러스 1까지 이렇게 정리가 되네. G5를 구하래요. 얘가 이제 gx라고 하니까 G5는 x 대신 5를 집어넣으니까 17이 정답이 되겠네. 사실은 y는 x 대칭 자체가 이제 역함수란 소리죠. 그래서 이 친구의 역함수가 gx라 하는 건데, 이제 G5를 구하라고 하니까 G5는 이제 k라고 하면 이제 fk가 5인, 그래서 k 집어넣어서 5가 나오게끔 하는 그러한 k를 이제 G5라고 하는 거지. 아니면은 이제 역함수니까 여기는 5는 이제 y 값인 거죠. y에다 5를 집어넣어서 나온 x 값이 문제 정답이겠다. 그렇게 풀어도 좋죠. 11번을 보면 로그는 x는 2일 때 최대값을 갖는다. 일단은 해석을 해봅시다. Ax 플러스 b. 이제 x가 2일 때 최대값 2를 가지는데 마이너스 1을 가지는, 잘 봐. 이제 로그가 감소함수기 때문에 이 최대값이라고 하는 거는 진수가 최소일 때 값을 가지는 거죠. 감소함수기 때문에 진수가 최소일 때 최대값을 가지는 거야. 그러면은 진수가 최소일 때가 x가 2란 소리고, 이 값이 마이너스 1이 나오려면 이 진수가 8이어야 마이너스 1 나오겠지. 최대값이 나오려면 감소함수기 때문에 진수가 최소일 때, x가 2일 때 진수가 최소고 그 값이 8 나와야 마이너스 1이라는 최대값을 가지겠다. 따라서 지금 문제는 이렇게 바뀌는 거지. X제곱 마이너스 ax 플러스 b는 x가 2일 때 최소값 8을 가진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2일 때 8을 가진다는 소리는 이제 2차 함수가 꼭지점 좌표에서 최소값을 가지는 거잖아. 그래서 이 꼭지점 좌표를 보고 우리는 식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고, 요 식이 요게 되겠지. 얘를 전개하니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2가 되고, 이제 a는 4, b는 12까지 정리가 되겠네. 둘을 더하면 16. 12번 2차 방정식이 실근을 갖지 않게 하는, 그러면 이제 판별식이 2 빼기 로그 2의 a의 완전제곱 빼기 4, 얘가 0보다 작은 거지. 로그 2의 a를 헷갈릴 것 같아서 t로 치환하게 되면 2 빼기 t의 제곱 빼기 4가 0보다 작고, 얘를 전개해서 풀어도 좋고 합차를 봐도 좋고, 뭐 전개해서 계산하면 t제곱 마이너스 4t까지 정리가 될 거예요. T로 묶어줘야 되고, 0부터 t가 4까지. 다시 t를 집어넣어서 0부터 로그 2의 a가 4까지. 2의 0제곱부터 a가 2의 4제곱, 1부터 a가 16까지 되겠네. 그 다음 놓치고 있는 게 있는데 진수 조건이 꼭 필요하죠. 잠시만, 진수 조건이 아니라 짝수근의 공식을 썼는데 이제 4배를 해버렸네. 이거는 고칠게. 다시 풀기 힘들어서 t제곱 빼기 4t 플러스 3으로. 그치? 그래서 t 빼기 1, t 빼기 3, 1부터 t가 3까지고 1부터 로그 2의 a가 3까지, 2부터 a가 8까지네. 이제 3, 4, 5, 6, 7 다섯 개가 되겠네. 13번 이제 9의 2제곱 9의 마이너스 a제곱 7일 때 3의 4a제곱 3의 2a제곱 3의 6a 플러스 1. 뭐 이런 문제는 보통 번분수로 많이 나왔었는데 지금 그런 형태는 아닌 것 같고 좀 많은 고민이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 뭐 3의 2a제곱을 t로 치환할까요? 보기 좋으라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주어진 식이 t제곱 플러스 t분의 이제 t세제곱 플러스 t가 된다. 1이 된다. 그럼 얘는 t로 묶이고 분자는 인수분해가 되죠. T 플러스 1에 t제곱 빼기 t 플러스 1 약분이 되는 그런 문제다. T분의 t제곱 빼기 t 플러스 1이고 이렇게 이제 하나씩 갈라치면 t 빼기 1 더하기 t분의 1까지. 헷갈릴 것 같아서 치환, 정리, 인수분해, 약분 여기까지. 얘를 구하라는 소리로 바뀌고 내가 3의 2a제곱 t로 치환했으니까 이 친구도 t로 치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3의 2a제곱 더하기 3의 마이너스 2a제곱이 7인 거고 t 더하기 t분의 1이 7인 거네. 지금 상황이. 여기 그대로 있죠. 6이 정답이 되겠네. 14번 이제 주어진 식을 간단히 고치자고. 이제 2로 통일하자. 로그 2의 3분의 1a 더하기 로그 2의 b는 5까지. 4는 2의 제곱이어서 분모로 빠지고 분자로 빠지니까. 한 번 더. 3분의 1 로그 2의 b 더하기 로그 2의 a는 7.
그러면은 이제 이 똑같은 모양들을 편의상 뭐 A라 두고 B라고 두게 되면 간단한 연립 1차 방정식이죠. 3분의 1 A 더하기 B는 5인 거고 3분의 A 더하기 3분의 1 B는 7인 거지. 그치? 그래서 위에 거 3 곱해가지고 A 플러스 3B는 15 만들어주고 그냥 빼자. 어차피 연립할 거니까. 빼면은 이제 3분의 8B가 8이 돼서 B는 3이 된다. B가 3이니까 A는 6이 되겠지. 다시 돌려, A, B를 썼었네. 로그 2의 A가 이제 6이 된다는 소리고 로그 2의 B가 3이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A는 2의 6제곱, B는 2의 세제곱. 64랑 8을 더하면 72가 되겠지. 15번 주어진 값이 이제 자연수가 되게끔 하래. 그러면은 일단은 요 앞에 거 2분의 n 요 입장에서 보면은 n이라고 하는 거는 일단은 루트를 벗겨야 되기도 하지만 요 분모를 없애야 되니까 일단 2 하나 가지고 있어야 되고 2 하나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루트를 벗겨야 되니까 k의 제곱 이런 형태가 잡혀져야 될 것 같아. 마찬가지로 세제곱근 이제 3분의 n 보면은 여기서 n이 3 곱하기 분모 없애야 되니까 그 다음 세제곱근 없애야 되니까 l의 세제곱 이런 형태가 잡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2 곱하기 k의 제곱이 3 곱하기 l의 세제곱과 똑같으면 되겠네. 위에서는 이렇게 잡히고 아래에서는 이렇게 잡히니까. 자, 이 친구 입장에서 보면은 얘는 짝수죠. 2가 곱해져 있으니까. 그럼 오른쪽도 짝수가 나와야 되고 L이라고 하는 거는 2를 품고 있어야 돼요. L이라고 하는 건 2를 품고 있어야 돼. 자, 그런 상황에서 오른쪽 입장에서 다시 보면은 얘는 3의 배수죠. 그럼 얘도 3의 배수여야 되기 때문에 K라고 하는 거는 이제 3을 품고 있어야 됩니다. 그치? 그렇게 되면 자, 잘 봐. L이 2를 가지고 있으니까 이제 2가 3개인 거야. 2가 3개야. 근데 우변은 2가 하나죠. 그럼 K에서 다시 2가 2개 더 있어야 돼. 곱하기 2 맞춰주는 거고. 다시 이제 짝수해야 되니까 L이 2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까지 동의를 했었고, 그쵸? 공감하죠? L이 2니까 2의 세제곱이니까 2가 3개 있는 거죠. 그러면은 왼쪽에서도 2가 3개 있어야 되는데 K에 2를 집어넣으면 되겠다.
그치? 자, K의 입장에서 보면은 3이 두 개 있어. 3이 두 개. 3이 두 개 있다 보니까 여기는 3이 하나밖에 없죠? 그러면 3을 하나 더 받쳐줘야 돼. L에서 3을 하나 더 받쳐주게 되면 다시 3이 총 3개, 4개가 돼버리는 거지. 그쵸? 왼쪽에 3이 4개. 그럼, 오른쪽이 3이 4개. 왼쪽도 3 4개 맞춰줘야 되니까 3의 제곱. 그래서 K 대신에 3의 제곱 플러스 2를 집어넣으면, 그러니까 이런 거야. 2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2의 제곱하니까 2가 3개, 3이 4개. L 대신에 집어넣어 주니까 얘도 이제 형태가 똑같은 거죠. 그쵸? 그래서 이제 문제 정답은 2 곱하기 K제곱. 지금 이제 구했죠? 2 곱하기 K제곱을. 이게 8 곱하기 81. 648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네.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근데 한번 개수를 맞춰내려고 좀 생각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 이해할 수 있을 거야. 16번 이제 열전도 계수라고 하는 게 이제 이렇게 정의가 된대요. T1, T2는 large T1, T2는 시작한 지 T1, T2 초일 때 측정 온도 이렇게 나와 있는 거고, 여기 나와 있네요. 시작한 지 이제 15초일 때와 30초일 때 측정 온도가 각각 400, 404였다. 그쵸? 그럼 이제 열전도 계수 K라고 하는 거는 이게 다 나와 있잖아요. 지금 정보가. C 곱하기 404 빼기 400에 로그 30 빼기 로그 15. 이렇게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괜찮죠? 그런 상황에서 일단 요식을 하나 얻은 거야. 뭐 정리까지 할까? 뭐 4분의 로그 2까지 정리가 되겠지. 곱하기 C. K라고 하는 거는 C의 4분의 로그 2다. 조건이 일정하다고 하니까요. 이 열전도 계수가 일정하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면은 측정 온도가 412도가 될 때, 측정 온도가 412도가 될 때는 이제 시작한 지 몇 초 후. 그럼 15초하고 요 온도를 조금 매칭시키면 되겠네요. 두 개가 있어야 여기다 집어넣어서 계산하거든. 똑같이 열전도 계수 K라고 하는 거는 C에 이번에는 412도 빼기 400도 이렇게. 15초일 때와 요 온도를 가질 때를 비교하는 거지. 412도일 땐 몇 초인지 모르니까 로그 t라고 두고, 400도일 때는 15초라 했으니까 로그 15. 요 파랑색에서 얻은 결과와 지금 내가 쓴 결과가 같은 거죠. 같다고 두면 C가 사라지고 4분의 이제 로그 2가 12분의 로그 t 빼기 로그 15로 정리가 되네. 4도 약분해 주니까 이게 3 남고 3을 곱해서 로그 8까지 정리가 되고 로그 t 빼기 로그 15, 로그 15 넘겨서요. 로그 120까지 정리가 되고 로그 t, t가 120이 되겠지. 문제 이해가 좀 어렵긴 한데 요식 있고 집어넣는다. K9에 다시 둘 중에 하나 아무거나 잡아가지고 식 한 번 더 쓴 다음에 일정하다고 했기 때문에 둘이 같다고 두면 된다. 패턴을 외우시면 됩니다.